1파티 3번.
짤.
1파티 힐 드릴게요. 12시에서.
네.
장판 잘 확인해 주세요.
띵.
띵. 가운데. 진실.
뭐예요?
카운터 준비. 나이스.
1파티 힐.
다리우스.
알겠어요.
다리우스. 뭉치시고.
어이구.
뭐 이거? 이 파란색 나올 거예요.
파란색 떴어요. 5시 하나, 7시 하나. 소나기 조심.
이거 아니어도 돼요. 풀지 막으세요.
1파티 여기 힐.
띵. 가운데 메테오.
불꽃 없이 바르고.
노란색 나왔어요. 노란색 밑으로.
팔 돌리고.
아니가. 떨어져야 돼.
오,
아프다.
거짓.
가지.
1파티 여기 힐. 손.
12시 쪽 까셔야 돼요.
12시 하나 깎게요.
다 하나씩 깔렸어.
아, 강강.
딜컷 해야 돼요.
들컷 해야 된대요. 지금 114, 아, 지금 들컷 할게요.
살짝 해야
그냥. 지금 들컷.
지금 해봐요. 지금 딜컷 해요.
지금 들컷. 바드들만 버블 채울게요.
띵.
잡기.
이제
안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1파티 여기 힐.
파랑선 생각하세요.
1파티 힐.
파랑선 나와요. 생각하세요. 한번 보고 가야 돼요.
모인 사람 모이고요. 한 번 더 나와요.
오케이, 파란색 떴어요.
어. 어 어.
11시 하나.
어 씨. 어 씨.
방금 조심.
11 시도 1 시도
딜해요.
탔어요.
안 와요.
딜해도 돼요.
이렇게 딜. 이거 12시, 1시, 11시 가시는 분들 내부 집중해서 하셔야 돼요. 터치지 않게.
갈 거예요.
이제 생겼어요.
맞춰서 갔네.
12시 들어가요.
9시 생겼어요.
아, 한시 비어요. 네, 외부.
1시 제가 갈게요. 내부 그럼 지금 3명이에요. 1시, 1시 시계.
여보 6시 봐요. 저. 6시, 6시 반시계.
저 지금 3시에 있어요.
한시 컷.
그거 보셔야죠. 여기, 여기. 5시, 5시. 방향 못 봤어요.
나머지 하나 어딥니까?
아, 위에 있네. 아,
여기서 끝내주지.
오케이.
<clears throat> 네, 3시 실패했어요.
괜춘, 괜춘. 3시 2개야.
나가요.
1파티 3버. 이거 끝나고 3버. 카운터 때.
카운터.
아씨 너무 뒤로 갔네.
응.
개인장판. 1파티 3버. 까릴까지 드릴게요.
아이고야. 그거 아니 벤츠.
1파티 힐.
어그로 맞게 빼세요.
잡기.
파란색 나오면 밑에 깔아야 돼요.
3번 불렀어요.
확인. 파란색 아래쪽이에요. 파란색 아래쪽. 지금 까셔야
파란색?
밑에 쪽에 나눠 까세요.
돼요.
네, 6시에 하나 깎게요.
감금.
모두 한 개씩 깔렸어요.
감사요. 안으로.
안쪽,
안, 밖.
아, 거기
바깥쪽.
밖으로.
바깥쪽.
나왔어요.
12시, 12시 달려야 돼요.
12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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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12시.
12시.
나머지 아래로. 앞에 조심.
잡혔어요.
뒤 조심 나올 때. 오케이, 나이스. 1파티 힐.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어. 다리 그거 벤츠 유도.
그래서 어그로 뺄게요.
아, 다리우스랑 하고 있는데.
잡기.
앞 조심.
어.
추방.
알겠어요.
추방 나오면 파란색 뜰 거예요. 아래쪽 잘라주시고.
잘라줘.
9시는 비어요. 9시에 서브 해도 돼요.
엄마야, 어렵
어떡해.
9시, 9시 2개 까셔도 돼요. 9시 2개 까셔도 돼요.
어, 나 6시 하나 깎게요, 그냥.
7시 깔게요.
네, 저 5시.
오케이, 오케이.
그럼 6시 두 개예요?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잡기.
안 깨는 손으로 하세요. 각자 자리 봐놓고 미리.
오케이.
지금
2버블이라도 드릴게요. 이제 딜 몰아야 돼요. 한 번 더 보면 힘듦.
넣으면 한 곳에 몰아가지고 깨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그래요? 어.
용맹 위주로 돌리고 절구 주지 마요.
아래쪽으로 잠깐 오세요.
아.
아래쪽으로 오세요. 아래쪽으로.
어.
7시에 물 거예요. 아나 왜?
잠깐만요. 슬래시 도발.
밑으로 쭉 빼요. 그냥 시간 많아요.
갑니다.
오케이, 도발 먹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잡기.
아, 뒤조심,
잡혔어요.
7시 몰빵.
뒤조심, 뒤조심.
뒤조심.
응, 응. 잠깐만.
6시, 나머지 위로.
노란색 떴어요.
저
도망차.
어
할 수 있다. 나이스. 어이구, 피하고.
떴다.
집중, 집중.
저희 이난나 안 돼요. 참고.
어, 돼.
어 된다, 된다, 된다,
돼.
네, 떴어요, 떴어요.
된다.
써.
오케이, 오케이. 지금 떴어. 되네. 바로 돼.
어. 어.
어.
어.
아, 팔각 안전지대 없어.
시 1시. 어 어.
본대까지만 써줘요, 일단 죽은 사람. 5강 중
누가?
회각이, 아, 알겠.
99, 중 99.
중국어?
나이스.
어.
중.
9 여기죠.
예, 거기 두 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다 장판은 없어요, 이거 잘못 보신 거예요. 무조건 있어요, 한 칸.
응.
아, 그래요? 왜 없었지?
아마 사이드에 하나 있었어.
음.
저희 무력 들어갈 건가요?
파티 예. 들어가도 돼요, 6 명이면. 1 명이라도 죽으면 빠질게요.
예, 이거 무력.
어.
12시 쪽 까셔야 돼요.
저 저기 요 3시 9시 하나
안으로 보고
1실.
낄게요.
거꾸로.
밖으로
다시
9시 2 개예요.
십자 조심.
어.
들어와야 안으로.
잡기.
이거 중앙만 안 까면 돼요, 죽어도.
앞 조심.
음.
1 파티 3 번.
기상기 아끼세요. 절대 쓰지 마요.
네, 기상기만 안 쓰면 됩니다.
음.
몇 줄 안 남았어요. 제가 더블 돌려요.
나왔어요.
어디 이거
중앙에 깔면 안 돼요. 같이 깔아도 돼요.
카운터 안 돼요.
이거 상관없어요.
밖으로
한 번 더 박.
밖으로.
열 줄.
추방. 지금 딜하면 돼요, 편하게.
음. 리버브 넣었어요?
네, 그래도 버블 돌리세요.
잘라 주시고.
잘라 좀 멀리 떨어져요, 걸린 사람은. 어 어.
잘렸어.
아.
조심하세요.
도망쳐 나와.
가운데 깔지만 않으면 됩니다. 카운터 버블.
이번에 끝내요, 그냥. 딜해요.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역시 마법의 주문
고생하셨어요.
역시 찐막.
막트.
어.
마법의 막트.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홀리네 심판자야, 하필이면.
3 명 뭐야?
맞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저 뭐야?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좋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